반갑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52주 마스터 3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구원받은 사람이 부활할 때 누리는 복은 무엇입니까? 구원받은 사람이, 그죠? 예수님을 믿고 죽은 사람이 육체는 이제 썩고 영혼은 하나님 나라 간 이후에 부활의 몸을 입었을 때 그때 누리는 복이 뭐냐라는 것입니다. 답을 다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영광 중에 부활하여 심판날에 죄 없다 인정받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다시 오실 때, 이 부활의 때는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입니다. 예수님이 재림의 때에 부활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첫 부활의 열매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다시 오실 때 영광 중에 부활한다라는 것이, 영광 중에 부활한다. 그리고 심판날에 죄 없다 인정받고, 심판, 재림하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이 진행되지 않습니까? 그때 구원받은 사람은 뭐한다? 죄 없다 인정받는다. 구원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무죄 선언을 받는다. 칭의 선언이 확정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칭의 선언된 가운데서, 죄 없다 선언된 가운데서 그 인정을 받고 영원토록 하나님 즐거워하며 산다. 어디에서요? 하나님 나라에서요. 무엇으로? 부활한 몸으로. 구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부활이 뭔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부활이 뭡니까? 라고 할 때 죽었던 육체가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죽었던 육체가. 우리 예수님의 부활 때 이 부활의 의미를 살펴보았는데요. 죽었던 육체가, 우리의 육체가 어떻게 됩니까? 죽었을 때, 죽은 이후에 얼마 지나지 않은 시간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은 무덤에 갇힌 상태, 그 무덤에 놓여 있는 상태고, 오랜 시간이 지났다 하면은 우리가 이제 흙으로 이제 변한 상태이겠죠. 죽었던 육체, 그 모든 것을 가리켜서 죽었던 육체가 다시 살아나는 것이다. 생명이 없는 그 에스겔서에서 말하는 마른 뼈가 다시 살아나는 것과 같이 다시 생명이 없는 것이 다시 살아나는 것, 그것이 부활이다. 우리는 무엇으로? 생명의 부활로, 생명의 부활로. 그러나 믿지 않는 자는, 구원받지 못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렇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생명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을 받게 됩니다.
그죠? 모든 사람들은 부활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 생명의 부활이다. 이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선을 행한 자들은 영생, 영원히 하나님에서 복된 삶을 살도록 부활한다는 말입니다. 그죠? 그리고 심판의 부활. 모든 사람들이 심판대 앞에 섭니다. 모든 사람이 부활의 몸으로 심판대 앞에 섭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심판의 부활은 선을 행하지 않는 자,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죄 있다 인정받아서 영원한 삶, 그 죽음의 상태, 지옥의 형벌 가운데서 영원토록 살게 영벌로 부활한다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러면 영광을 나라, 영원토록 하나님 나라를 즐거워하며 사는 것이 어디서? 하나님 나라에서. 그럼 그 영광을 나라를 바라보는 자세는 뭐야 되느냐라고 할 때 심판 이후 영원히 주와 살게 된다라는 믿음, 심판 이후에 영원토록 우리 주님과 살게 된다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언제나 내가 심판받더라도 영원히 주님과 살게 될 거야. 그리고 언제나 주님을 시인하며 살아야 된다. 언제나 언제나 우리 주님은 나의 구세주다. 우리 주님은 나의 구원자시다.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 나라 친백성 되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이죠. 나는 이 땅 가운데 지금 살고 있지만 나는 노쇠해져 가지만 그러나 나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야. 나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삶을 살 거야. 그리고 뭐합니까? 확신하는 삶. 이 땅 가운데서 나의 신앙, 나의 구원, 나의 부활, 나의 영원한 삶에 있어서 뭐 영원한 복락, 그것을 확신하며 살아야 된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나의 주님을 영원히 인정하면서 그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하나님 나라에서 즐거워하는 삶을 살 것이다. 그러니 나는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 백성답게 살고 그것을 확신하며 살아간다 라는 것입니다. 바이블 스터디 보겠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전하다가 밧모섬으로 기양을 갔습니다. 그죠? 우리가 이 내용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밧모섬에 갇힌 요한에게 장래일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죠? 장래, 요한계시록의 모든 내용들. 그가 밧모섬에 갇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될 것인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요한은 자기가 본 것을 요한계시록 기록했습니다. 장래일을 본 요한은 무엇을 발견합니까? 소망을 발견하는 것이죠. 소망. 이것은 우리가 결국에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될 거야. 예수님이 승리할 거야. 우리의 이 지금 고난과 이 핍박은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하면서 어떤 말을 외칩니까? 아멘. 주 예수 오시옵소서. 오시옵소서. 오시면 됩니다 라고 끝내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시면 악인들은 심판받고 성도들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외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고백 함께 읽을까요? 우리는 부활할 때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합니다. 부활할 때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한다. 그것이 우리의 고백이에요. 나는 부활한다 하더라도 소망 가운데 부활하는 것이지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부활하는 것이 아니다. 왜? 우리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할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52주 마스터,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24문부터 32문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로써 부활 이후에 구원받는 자가 어떠한 복을 받는지 살펴보았는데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우리의 구원에 대한 더 큰 확신을 가지고 마라나타 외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